그거 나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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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니, 마니! 어, 아, 저기, 아, 아, 저 그거 아직 그리는 중인데.
우와, 너 그림 잘 그리는구나.
고, 고마워.
누군가가 내 모습을 그려준 건 처음이야. 기쁘다.
보고 싶었어. 마음으로 계속 널 불렀어.
나도야. 가자.
내 방으로 와줘. 내 방에 와줘. 마니.
나는 저택 근처를 떠날 수가 없어.
알았어. 마니가 좋아하는 곳으로 갈게.
<laughs>
어, 아. 마닌 버섯을 참 잘 아는 것 같아.
어릴 때 아빠한테 배웠어. 버섯으로 가득 채운 바구니를 세 개나 가져갔었거든. 엄마가 엄청 놀란 얼굴을 했었지. <laughs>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넌 정말 축복받았어. 내가 너면 좋을 텐데.
말해줘.
나 입양됐어. 진짜 부모님은 내가 어릴 때 돌아가셨어. 할머니도. 일부러 죽은 게 아니란 건 알지만 가끔 생각해. 용서 못해. 날 혼자 두고 라고.
안나, 난 네가 부러워. 넌 입양됐고 행복한 아이라고 생각해. 만약에 친척이 없었다면 말이야. 그때 아무 대가 없이 널 양녀로 삼아준 엄마 아빠야말로 정말 친절한 사람이지 않을까?
그럼 엄청난 비밀 하나를 말할게. 아줌마네 가족 이야기야. 상냥하게 해주고 정말 친절하게 날 대해줘. 진짜 딸도 아닌 날 지금까지 길러줘서 감사하게 생각해. 근데 나 봐버렸어. 그 사람들 돈을 받고 있었어.
돈?
편지를 봤어. 관청에서 온. 나에 대한 배당액을 늘리게 되었다고 써 있었어.
하지만 그건 이유가 있어서.
이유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아. 내가 진짜 그 사람들 딸이었다면 그런 돈은 받지 않았을 거야. 진짜 딸이 아니란 이유로 받고 있는 거야. 그 사람들은. 그것도 내가 모르게 말이야.
그래. 하지만 안나, 그 일과 아주머니가 널 사랑하는 건 별개야.
그렇지 않아! 모르겠어. 옆집에 살고 있는 아이는 받지 않는데 우리 집만 받고 있는 거야. 그 사람은 나한테 들킬까봐 늘 하루 종일 걱정하는 얼굴을 하고 있다고. 이런 일 신경 쓰는 내 자신도 정말 싫어. 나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믿을 수 없어.
안나, 울어도 돼. 괜찮아. 난 널 정말 사랑하는 걸. 지금껏 만나온 어떤 여자애들보다 네가 좋아.
그럼 이제 마니의 비밀을 들려줘.